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9월 25일 역대하 8장 17절에서 9장 12절까지 말씀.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부와 지혜에 대한 내용인데 후람과 스바 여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8장 17절과 18절은 솔로몬과 후람 사이의 일인데 오빌의 금 450달란트를 가져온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9장 1절에서 9절까지 솔로몬과 스바 여왕 사이에 있었던 일인데 솔로몬의 지혜에 감탄한 스바 여왕이 금 120달란트와 향품과 보석을 솔로몬 왕에게 드린 일입니다. 다음으로 9장 10절과 11절은 다시 솔로몬과 후람 사이에 있었던 일인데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 일이 기록되어 있고 마지막 9장 12절은 솔로몬과 스바 여왕 사이의 일로 돌아와서 스바 여왕이 돌아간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장 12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 외에 부와 재물과 영광을 약속하셨고 솔로몬은 약속된 모든 것을 받았는데 본문은 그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장 10절과 11절에 나오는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 것은 8장 17절과 18절 오빌에서 금 450달란트를 가져온 사건이 배경이 됩니다. 9장 5절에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라는 말에서 행위라는 단어는 말씀이라고 번역도 가능합니다. 솔로몬의 업적과 지혜는 소문으로 들은 것보다 훨씬 뛰어나고 스바 여왕은 복되도다 라는 말을 통해 이 지혜에 대한 부러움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로 인해 스바 여왕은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게 되지요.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나라 안에 많은 일을 해결한 솔로몬의 눈은 나라 밖으로 향하였고 이는 더 많은 부를 가져왔습니다. 후람의 협력을 통해 바닷길을 개척하여 금 450달란트를 얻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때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와 여호와의 전과 왕궁 층대를 만들었다고 했지요. 이런 것이 스바 여왕의 정신이 황홀하게 하는 데에 일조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무역에 힘쓰자 여러 경로를 통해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갔고 스바 여왕이 그 명성을 듣고 시험하기 위해 찾아온 거지요. 스바 여왕이라고 할 때의 이 스바라는 왕국은 현대의 예멘 혹은 에티오피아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아카바만 에시온 게벨을 거점으로 한 솔로몬 무역로에 위치한 국가이지요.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 대한 소문을 믿지 않았지만 소문보다 더한 지혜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를 듣는 사람들을 향한 부러움을 표현하지요.
부러움도 좋은 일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송축하게 된 것입니다. 그 찬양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이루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고 이를 통해 온 세상에서 찬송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귀환한 공동체에게 큰 소망을 갖게 하는 내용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11장 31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 땅끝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이고 지혜의 근원이신 분이지요. 예수님의 명성은 땅끝에 이르고 그 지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아 온 세상을 다스리는 지혜로운 왕 예수 앞에 서서 항상 예수님의 지혜를 듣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을 얻는 방법입니다. 참된 신자는 불신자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성전과 왕궁 모든 곳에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는 음식과 사람들의 복장에서도 나타났지요. 스바 여왕은 이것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말과 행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의 지혜가 나타나면 우리 주변 모든 사람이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다시 우리에게 확신과 소망을 주게 될 것입니다. 큐티 힌트, 우리는 왕이신 예수 앞에 도열한 신하들입니다. 우리 행실이 바르지 못하면, 삐뚤어져 있다면 이방인이 보고 예수님을 얼마나 욕하겠습니까? 이상으로 2025년 9월 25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